안녕하세요. 달걀이나 계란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글을 통해 계란 섭취 시 소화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1. 달걀과 우유의 조합. 달걀과 우유는 각각 영양가가 높은 식품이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일부 사람들에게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유는 두 음식의 소화 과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소화 과정의 차이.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위장에서 소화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. 반면 우유는 비교적 빨리 소화되지만 지방과 단백질 함량이 높아 일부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가 함께 섭취되면 위장에서의 소화 과정이 복잡해지고 소화 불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개인 차이. 사람마다 소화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 조합을 소화하는 데 문제가 없지만 다른 사람은 복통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만약 달걀과 우유를 함께 섭취한 후 소화 불량을 경험한다면 이 두 가지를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2. 고기와 계란의 조합. 고기와 계란은 모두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섭취할 경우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소화의 복잡성. 고기와 계란 모두 단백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소화하는 데 시간이 더 소요됩니다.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위장에 더 많은 작업이 필요하게 되어 소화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. 특히 고기는 소화가 느린 편이기 때문에 고기와 계란의 조합은 소화 과정에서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장 건강. 고기와 계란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변비나 복통과 같은 소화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장이 민감한 사람은 이러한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3. 소화효소의 역할. 소화효소는 음식물의 소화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러나 특정 음식 조합이 소화효소의 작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단백질과 탄수화물. 단백질이 많은 음식과 탄수화물을 동시에 섭취할 경우 소화효소의 분비가 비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계란과 빵을 함께 먹는 경우 두 음식의 소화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소화효소가 각각의 음식을 효과적으로 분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소화불량 증상. 이러한 조합은 소화불량, 가스, 복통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분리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. 4. 장폐색의 가능성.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식사에서는 장폐색이 발생할 가능성이 낮지만 특정한 음식 조합이나 과도한 양을 한 번에 섭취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장폐색의 원인. 장폐색은 장의 일부가 막히는 상태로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음식의 조합이나 지나치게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이 그 원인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소화가 어려운 음식을 많이 먹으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예방 방법. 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장이 민감한 사람은 특정 음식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달걀이나 계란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개인의 체질이나 소화 능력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특정한 증상이 발생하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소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음식 조합과 섭취량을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글이 달걀 섭취에 대한 이해를 돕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